안 어울리는 것 같아, 가비가 사실 파트가. 가비 잠깐만 나오세요.
이런 멤버들이 모였다? 사람들이 보고 왜 얘네가 다 중 레벨을 받았지? 라고 생각할 사람들인 것 같아서 사실 파트를 어떻게 나눠도 뭔가 걱정이 없다고 해야 되나? 누가 어떤 파트를 맡아도 되게 잘 어울리게 소화해낼 것 같은 사람들이 모인 것 같아서 사실 뭔가 걱정이 없어요. 솔직히 우리가 중에 있어야 돼?
저희 다 억울하시잖아요, 다들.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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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my ticket to you.
세죠? 근데 가비는 조금 털리죠.
내가 그렇게 못했을까? 내가 뭐가 이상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준라고 들었을 때 만족 안 했어요.
그 등급을 주신 거를 후회하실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오히려 걱정이 되는 건 누가 이제 프리 패스를 할 수 있을지를 우리는 그게 또 중요하니까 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해서 오히려 그걸 따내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우리 팀 안에서 다 너무 잘하니까.
맞아요. 진짜 열심히 이 갈아서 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탈락 안 할 것 같아요. 너무 자신 있어요.
견제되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다 같이 했을 때 너무 좋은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서 내가 빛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가 저희 팀의 가장 큰 걱정인 것 같습니다. 한번 다 같이 지금 다들 어느 파트를 하고 싶은지.
저는 킬링 파트 하고 싶어요.
Killing part.
Killing part.
1번. 1번이나 1번 아니면 3번.
나도 1번 아니면 3번.
1번 아니면 3번. 아. 아주 박 터지는 <laughs> 싸움이 될 것 같은데.
킬링 파트 꼭 하고 싶어요. 그 춤이 자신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보컬이 조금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잘하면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요?
킬링 파트 도입부 춤 부분이 그래도 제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 싶어서 자신감이 조금 있습니다.
노래 다 들어봤어요?
네.
어때요?
너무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뭐 욕심나는 파트나 하고 싶은 파트나 이런 거 생각나는 거 있어요?
네, 저희 각자
다들
다 있어.
네.
하고 싶은 게. 그럼 한 명씩 들어가서 노래를 해볼게요.
네.
네.
떨려.
자, 준비됐어요?
네.
자, 처음부터 한번 불러볼게요.
네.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맘을 더 열어봐. 우린 같은 곳을 향해 가잖아.
자, 저희끼리 일단 상의를 해서 파트를 좀 나눠봤는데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게 killing part인데.
Killing part 너무 하고 싶은데.
Killing part 가비.
감사합니다. 제가 killing part를 가져갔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슬펐어요, 조금.
가비 잘 부르는데 아직 어려가지고 다듬으면 나중에 엄청 잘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래 진짜로 톤이 좋고, 나나는 제가 알기로 무대를 되게 잘하는 친구라고 알고 있는데 보컬에 조금 자신감이 없는 것 같아서 그 부분 채우면 무대에서 더 나나가 하는 무대가 더 돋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파이팅해서 녹음 때까지 파이팅하는 걸로.
그 Girls on Top 파트가 결정되는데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파트가 killing part였어요. 근데 그 killing part를 가비가 하게 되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숙소 들어가서 너무 울었어요. <laughs> 제 killing part 아니었어도 제 파트가 killing part가 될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laughs> 화이팅! 선생님, 질문하고 그 리듬이 달라서 이거 밸런스가 어려워서
맞아요. 달라요? 아.
혹시 나 킥 된다. 킥 된다. 킥 돼요. 7 and 8. 그렇지, 그렇지.
유니콘 티켓을 못 받았으니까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음 무대는 제 걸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Girls on Top는 너무 욕심 있었어요. <laughs>
표정이나 이런 거를 저희가 모니터링하면서 영상을 봤을 때 나나가 거의 미쳐있구나. 자기 스스로 어떻게든 이거를 해내겠다라는 게 저희 팀에서 가장 강한 친구인 것 같아서 저희 중에서 가장 독기 있는 친구는 나나이지 않을까.
그러면 맨 처음에 가비니까 가비가 하자.
Let's go 가비.
처음부터 쭉 내려오는 걸로. 자, 가비 여기 해볼게.
네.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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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bending 뺄게 여기.
강요해.
다시 할게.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It has to be all short. Short, short, short. All the same, okay?
오케이.
더 자신 있게 해봐.
네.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빨리 하면 안 돼. 급해지면 안 돼.
가비야, 이게 지금 너는 거기에서 뭔가 하고 있을 것 느꼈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들었을 때는 표정도 안 하고 춤도 안 추고 아무 그냥 감정이 없게 들려.
모든 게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가비가 진짜 파트가. 가비 잠깐만 나오세요.
네.
문제가 만약에 인트로가 여기 가비가 바뀌잖아요.
네.
여기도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라인을 모르지 않을 텐데.
근데 인트로는 확실히 안 돼요. 그냥 그 느낌이.
아, 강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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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요해. 강요해, 강요해, 강요해.
우리가 생각한 거는 일단 이게 지금 개인 무대가 아니잖아.
네.
팀 무대이고 팀이 빛나야 되는 무대인 거니까 조금 완성도를 높이려면 파트를 좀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안 어울리는 파트도 좀 있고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어서 생각을 한 거니까. 그리고 앞에 인트로랑 중간에 같은 게 두 개가 나오잖아. 여기는 일단 나나 제이를 한번 붙여보고 톤은 제일 잘 붙을 것 같아요. 나나 들어가 볼게요.
네.
모든 게 나에게 여기 가볼게.
네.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좋아요. 좋은데? 기분이랑 뭐 느낌이랑 이런 건 너무 좋아. 다 좋아.
제가 진짜 너무 하고 싶었던 도입부 파트가 나나 언니한테 갔어요. 되게 내가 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속상했지만 제가 그 기회를 놓쳤다는 게
이미 지난 일이 어쩔 수 없어. 이제 새로운 거를 잘하면 돼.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파트가 거기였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네.
생각지도 못하게 파트 조정이 한 번 있었는데 좀 무섭기도 했고 멘붕이 올 것 같기는 해요. 저희 안에서 또 어쩔 수 없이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잘 돋보여야 탈락을 안 하는 거니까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최대치를 끌어내서
더 잘하는 모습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가비가 조금 파트가 바뀌고 나서부터인가 조금 의욕이 떨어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대답도 잘 안 하고 그냥 핸드폰 하는 일도 있어서.
드실 분 있어요?
모든 게
나도 간식을 먹으면서 핸드폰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이들도 다 눈치를 봤던 것 같아서.
내가 아니야.
스탑! 여기 다리, 가비. 스탑! 가비가 제자리에서 돌아야 돼. 지금 가비가 돌고.
다 같이 맞출 때 집중을 조금 못하는 느낌이 들어서.
오케이, 후렴 한번 가볼까요?
네!
가비 틀렸어요.
1절.
얘 왜 안 오니?
가비야.
Where is 가비?
져서 탈락을 하게 된다면 탈락자는 누가 될 것 같아요?
가비요.
가비나
가비.
가비는 많이 위험할 것 같아요. 처음에 기세는 너무 좋았는데 가면서 기세가 꺾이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 보이는 연습을 10일 동안 했기 때문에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뭔가 딱 뭔가 힘든 건 아닌데 뭔가 속상한 건 있긴 해요.
뭐가 속상해요?
제가 뭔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속상한 것 같아요. 의욕이 떨어진 건 아닌데 뭔가 최대한 연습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뭔가 속상한 기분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어텐션 팀의 무대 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내가 긴장돼. 저도요. 내가 묵지. <laughs> 잘해주자, 잘해주자.
잘하자, 잘하자. 멋있어, 멋있다.
와, 근데 기록지가.
뭘까? 너무 궁금해, 여기도.
아니, 그냥 시작부터 그냥 이겼는데.
아니, 피지컬로 좀 이겼어.
나 벌써 이미 무대로 맞은 느낌이야. 와! 멋있다.
기대돼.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소름 끼쳤어.
날 바라보는 난 여릇한 시선들이 난 싫어. 약한 여자, 사랑이 약한 여자. 내게 강요하지 마. 틀에 갇혀버린 내가 아닌 걸. 내 뜻대로 전부 나의 뜻대로. 나는 나인 걸. 누구도 대신하지 마라. 그렇게 만만하게 넘어갈 내가 아니야. 내 모습 그대로 당당하고 싶어. 그늘에 갇혀 사는 여자를 기대하지 마. 모든 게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나에게 여자가 여자다운 것을 강요해. 마음이 더 열어봐, 마음이 더 열어봐. 우린 같은 곳을 향해 가잖아. 모두 함께 영원할 텐데. 서로 다른 성일 뿐 존재하기 위한 인간인 걸. 이제 부정하지 마. 이제 부정하지 마. Girls on top. 이 세상에 바꾸던 여자들이 만들 거야. Go baby, go rise up, put your hands up, feel like that. 당당하게 난 멀리 앞을 향해 걸어가. Go baby, go baby, yeah, yeah. 나는 나인 걸.
찢었다.
그렇게 만만하게 넘어갈 내가 아니야. 내 모습 그대로
당당하고 싶어 틀에 갇혀 사는 여자를 기대하지 마. Yes baby, yes baby, yes baby, yes baby. Yes baby, yes baby, yes baby, yes baby.
대박인데? 진짜 멋지다. 와, 찢었다 그냥. 얘네 왜 중위권이야? 아, 진짜 잘한다. 야, 미쳤다!
에너지 찢었다.
숨이 막혔네. 찢었다, 찢었다.
와, 잘했다.
벅차요, 제가.
와.
와, 엔딩.
너무 잘하는데 어떡하냐? 오, 야, 이거 어떡하냐?
무대 모두 어떻게 보셨나요?
저 지금 너무 벅차요.
그러니까요.
와, 심장을 터트려 버렸네.
와.
야, 이거 어떡하냐?
와.
아니, 단체 퍼포먼스가 정말 한 2, 3집 낸 거 마냥 합이 너무 잘 맞았어요.
네.
그 에너지가 그다음에 다 똑같이 전달이 됐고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상위권 팀을 아직 못 봤는데 제일 잘하지 않을까?
와.
이게 상위권 팀이 아니었구나.
아마
이게 상위권 팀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잘했고 저는 이렇게 보컬에 구멍이 없이 현역보다도 더 현역 같은 무대를 보여준 게 아닌가 싶고 팀워크도 또 장난 아닌데요. 개별도 너무너무 잘하지만 팀워크도 장난 아니고.
이렇게 팀이 완벽하지만 그중에 좀 제 눈에 더 띄었던 친구들이 몇몇 있는데 우리 처음 스타트 때 나나양이 딱 센터를 맡았잖아요.
네.
제가 한 그 기대보다 훨씬 더한 카리스마. 그다음에 처음에 이렇게 어깨 흔들면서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서 너무 멋짐이 뿜뿜 묻어나와서 멋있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효련 양이 중간에서 보컬을 너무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느꼈을 때는 이 친구 강약 조절 되게 잘한다라고 느껴서 너무 듣기 좋았어요. 편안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또 하람 양이 아니 그 전에는 파트가 없었던 걸로 봤거든요.
네, 맞아요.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댄스 브레이크에서 아주 찢어 발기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진짜 너무 강렬했고 멋있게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프로듀서분들은 또 무대 어떻게 보셨는지 여쭙겠습니다.
저희가 이 노래가 완성되기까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녹음 시간도 길었고 이게 쉽지 않은 작업이었었는데 이렇게 너무 완벽하게 합이 맞으니까 너무 좋았고요.
가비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가비 친구가 좀 파트 조정이 많이 된 친구인데 정말 많이 울었어요. 녹음할 당시에. 그래가지고 가비 친구 생각이 정말 많이 났는데 정말 열심히 자기가 맡은 파트 최선을 다해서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